여기는 탁심광장 북쪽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에 위치한 하비예르 군사박물관입니다. 예, 여기 온 것은 <clears throat> 어, 유명한 그 우르반 대포가 여기 전시되어 있다 그러고요. 예, 그리고 또, 어, 십, <clears throat> 매일, 어, 월요일을 제외한 십오 시부터 십육 시까지 그 벌어지는 예니체리 군악대, 어, 메테힐의 그 공연이 있기 때문에 그걸 보러 왔습니다. 네, 여기는, 어, 각종 예니체리 군의 군복하고 관련, 관련 그림이 전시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근데 이 <clears throat> 예니체리 군단은, 어, 초기에는 그런 좋은 목적으로 출범을 해서 많은 전공을 올렸으나, 예, 나중에는 권력화돼서, 어, 오, 오스만 제국의 몰락에도 일조를 한 것도 사실입니다. 예, 당, 이 예니체리 군단의 그 군악대는 세계 최초로 이제 그 전쟁에 군악을 동원한, 예, 그런 군대인데요. 예, 그 군악대의 그 웅장한 그 연주 소리를 들으면은 상대방 적군들이 예, 사기가 굉장히 떨어졌다고 하네요. 예, 그래서 사실 예, 군사박물관에 온 것은 오늘 메텔의 그 공연을 보기 위한 것이고, 근데 가격이 되게 비쌉니다. 어, 육백 리라니까 약 한 이만 사천 원 정도죠. 예, 터키 물가 비싼 건 요즘 뭐 입장료가 살인적입니다. 뭐 감수할 수밖에 없겠죠.
이 코너는, 어, 몽골과의 관련인데요. 천이백사십삼 년 셀주크 투르크는 몽골한테 패해서 사 세기 초에 멸망했습니다. 어, 십삼 세기 말 몽골 세력이 쇠퇴하자 우스만을 족장으로 한 터키족이 아나톨리아 비잔틴 영토를 잠식하고 우스만의 아들 오르한 가지가 천삼백이십 년 부르사를 수도로 정할 때의 그 당시의 전시물입니다.
예, 이거는
Excuse me. Excuse me. Please don't video. Only photo.
전시 자료들이 굉장히 방대해서 짧은 시간에 이거를 다 보기는 힘들고요. 대충 줄거리를 보겠습니다.
네, 이건 그 터키인들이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어, 만지케르트 전투에 대한 얘기고요.
여기는 오스만 제국과 셀주크 투르크 시대에 사용했던 각종 무기들과 병사들의 개인 장구들이 방대하게 전시가 되어 있네요. 이 전시실은 각 술탄들의 약력 소개와 당시의 업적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놓은 그런 전시실입니다. 당시 술탄의 전투 복장과 무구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있고요. 아주 정교한 밀랍 인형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실물 크기죠. 이 전시실은 각종 활과 화살에 대한 전시실입니다. 다음 전시실은 일 차 세계대전 때의 주축구로 참전했던 튀르키예에 대한 각종 무기류와 자료가 전시되어 있네요. 여기서부터는 튀르키예 사람들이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비잔틴 제국의 수도인 콘스탄티노폴리스를 함락할 당시에 그런 지도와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천사백오십삼 년 당시 테오도시우스 성벽을 둘러싸고 공성전을 벌였던 장면인데요. 저기 보이는 우르반 대포는 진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 전시된 자료들은 구시가지에 있는 천사백오십삼 년 파노라마 박물관의 전시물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오스만 제국은 끊임없이 유럽 쪽을 침공을 했었는데요. 예, 헝가리가 당시 오스만 제국에 대패한 유명한 모하치 전투에 대한 자료입니다. 예, 다음 유물은 이 박물관에서 굉장히 중요한 유물인데요. 비잔틴 제국이 오스만 제국의 침략을 막기 위해서 금강만에 설치했던 예, 쇠사슬입니다. 이 쇠사슬 때문에 오스만 제국 해군들은 굉장히 고생을 했죠. 예, 이것은 콘스탄티노폴리스 함락이라는 위대한 업적을 이룬 술탄 아흐메트 이 세의 동상입니다. 예, 그 옆에는 당시 기병들의 중무장한 모습의 동상이 있습니다. 예, 이 별도 전시관은 이천이십삼 년 콘스탄티노폴리스 함락 백 주년을 맞아서 관련 자료들과 아타튀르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사백오십삼 년은 튀르키예 국민들의 가슴속에 가장 위대했던 해로 기억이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는 일, 이 차 세계대전 때 쓰던 현대적 무기들인데요. 여기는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메흐테르 공연 시간이 되어서 가는 길에 이렇게 현대 무기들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예, 이제 기대했던 메흐테르 공연입니다. 배경음악은, 어, 메흐테르에서 영감을 받은 모차르트가 작곡했던 터키 행진곡이고요.
예, 맨 끝에는 이렇게 예, 메흐테르하고 기념 촬영도 할 수 있습니다.